이거는 통계적으로 이럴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, 자세히 들어가려면 그 사람의 생년월일이 있어야 되고 그 속에는 조상이 각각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너무 잘 되고 어떤 사람은 헤어나지 못해서 올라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어요.
이제 2024년 하반기가 시작이 됐잖아요.
네.
이 2024년 하반기 쥐띠분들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네.
쥐띠분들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?
근데 이제 그 얘기하기 이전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왜 나도 정미생인데 왜 틀리냐라는 얘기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. 이제 댓글에. 근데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이거는 통계적으로 이럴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지, 자세히 들어가려면 그 사람의 생년월일이 있어야 되고 그 속에는 조상이 각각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너무 잘 되고 어떤 사람은 헤어나지 못해서 올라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분들은 생년월일도 봐야 되지만 그 집의 조상도 봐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쥐띠를 얘기를 하면 84년생이 41살이잖아요. 이제 작년에 이제 11월부터 조금씩 나아지면서 조금씩 나아지다가 7월부터는 아주 좋아지는 운세거든요. 이 쥐띠분들이. 근데 이 84년은 41 대운 운세예요. 대운 운세라 이분들은 이제 자신감도 있고 뭔가 올해는 문서도 정리할 건 정리하고 너무 안 됐어서 정리할 건 정리하고 다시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는 마음, 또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 이런 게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자칫 잘못하면 그 운세만 믿고 이제 그 원칙을 벗어나는 게 있어요. 규정을. 그 규정을 벗어나지 말아야지만 이분들이 올해는 7년에 대운도 들어오면서 정말 좋아져요. 그러니까 7월 하반기부터는 괜찮아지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72년생 53세는 사기도 맞기도 하고 재물도 잃기도 하고 다 했어요. 그리고 이제는 올해는 몸으로 조금 안 좋고 힘들고 공곤하거든요. 힘들고 공곤하는데 이분들은 어떠한 무슨 문제 좀 집착을 갖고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. 원리 원칙대로 이론적으로 따지는 분들이 많으세요. 고지식하고 융통성 없이. 그러니까 원칙대로 이제 이렇게 침착하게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고, 또 뭐 주위의 분들, 선배들이나 같은 직장 동료들이 그 사람들이 말하는 말에 너무 나몰라라 하지 마시고 좀 귀 좀 기울여. 왜? 나보다 남들이 더 나를 더 잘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하시고, 12월 달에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
양력일까요?
음력 12월에는 이분들은 조금 조심하고 지나가셔야 돼요.
음력일까요?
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게
이제 몸수예요. 사고수, 몸수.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조심하고 지나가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60년생, 65살이죠. 이분들은 이제 가장 몸 관리가 중요해요. 이미 이분들이 사고를 쳤다기보다는 자식들한테 뭐 자식이 안 돼서 돈이 나갔든가 뭐가 사고져서 집안에 우환이 끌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은 11월, 12월, 음력 11월, 12월에 가장 중요한 거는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이제 근심은 사라졌지만 정리가 됐지만 이제 몸으로 치는 해기 때문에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.
이 똑같은 쥐띠여도 이 84년생 분들이랑 또 다른 분들이랑은 진짜 좋고 안 좋게가 확실히 차이 나네요.
네네. 네네. 틀리죠? 네네네. 65세면 이미 이제 당신들은 어느 정도 기반을 잡고 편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.
음.
이 삼재라는 거는 사실상 9년에 한 번, 12년에 한 번, 3년 동안 이제 그동안 살아온 거, 잘못된 살아온 거를 내가 이제는 이제 재판을 받고 좀 안 좋은 거에 대한 이제 심판을 받는, 죄를 받는 그런 게 삼재인데, 이분들이 이제 사실 삼재가 들어서면서 그닥 악삼재는 아니었어요. 사실 악삼재는 아니었는데 마지막에 나가면서 41살은 대운이랑 같이 들어오고 삼재가 나가요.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 좋고 65세 이분들은 이미 이젠 다 기반 잡고 살든가 이게 정확하게 이런 삶이야라는 게 이제 나타나신 거예요. 근데 자식들이 다 컸잖아요. 그러니까 자식이 속색에서 뒷수발, 뭐 산이 못 사니에서 뒷수발, 이렇게 이제 당신들이 모아놓은 돈을 자식들한테 이렇게 돈이 금전적으로 나가죠. 나가고 나면 이제 정리가 다 이렇게 되고 나면 이분들은 올해 나가면서 몸으로 살짝 치는 해이기 때문에 그닥 나쁘지는 않으세요. 큰 사고가 있는 게 아니니까. 나가는 삼재 들어올 때도 치지만 삼재라는 놈은 머물 때보다 들어올 때도 금전으로 치든 몸으로 치든 나갈 때도 거의 몸으로 쳐요. 기존에 1년, 2년에 다 돈으로 이미 쳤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꼭 몸으로 쳐요. 거의 제가 이 생활 하면서 보면 거의가 그러세요. 그러니 올해는 41는 이제 마지막 이제 7월부터는 이제 지금 6월이에요. 7월부터는 자신감 가지고 열심히 잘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65세 분들은 사실 65세가 나이가 많지 않아요. 요즘 젊으세요. 그래도 건강관리 조심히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